기초 다섯 번째 강의 계열위치효과 실험 버전 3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앞에서 계열위치효과 했을 때 이제 회상검사를 실시했죠. 그리고 원래 이제 이 계열위치효과 같은 경우는 회상검사를 실시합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는 우리가 여기서 재인검사를 하는 방법을 배우기 위해서 이 계열위치 효과를 가지고 재인검사하는 방법을 한번 실행해 봅시다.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엑셀 조건 파일을 가지고 자극을 제시하는 방법을 배웠죠. 이번에는 이 엑셀 조건 파일을 이용해서 재인검사를 만드는 방법도 한번 실시해 보도록 해보죠. 우선은 재인검사가 뭐냐? 뭐 다 알겠지만 재인검사는 어떤 자극에 대해서 과거의 경험 여부를 선택하거나 확인하는 방식의 검사죠. 그래서 특정 단어가 나왔으면 뭐 O, 처음 본 단어면 X라든가 또는 1, 2, 3, 4 주고 나서 여기서 이 중에서 앞에서 나온 단어를 골라봐. 이런 식의 검사가 재인검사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계열위치 효과에서 재인검사를 하기 위해선 우선은 앞에서 제시된 단어 목록, 우리가 앞에서 사과, 감자, 의자, 구름, 시계, 종이, 안경, 약국, 가방, 향수 단어를 썼었죠. 그러면 추가적으로 뭐가 필요하겠어요? 앞에서 나오지 않은 단어도 섞어서 줘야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추가할 단어는 연필, 분수, 볼펜, 피망, 바람, 눈썹, 양초, 모자, 분필, 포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말 재인검사에서 사과는 O, 감자는 O, 연필은 X, 분수도 X, 뭐 이런 식으로, 그죠? OX를 누르는 과제로 지금 이제 재인검사를 구현하려고 해요. 근데 이제 우리가 꼭 엑셀의 조건 파일이 필요한가? 필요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맨 처음에 제시된 순서가 고정돼 있는 거, 그죠? 그래서 루틴 창에다가 그냥 모든 단어들을 다 꾸겨 넣는 거, 그죠? 그 방식을 사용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들을 내가 첫 번째는 사과를 줄 거고, 두 번째는 연필을 줄 거고, 세 번째는 감자를 줄 거고, 그러니까 나온 단어, 안 나온 단어, 뭐 나온 단어, 안 나온 단어 이렇게 순서를 막 섞어서 내가 고정시켜 놓으면 우리가 앞에서 했던 방식으로 루틴 창의 순서를 내가 미리 지정해 놓으면 뭐 엑셀 파일 굳이 사용하지 않아도 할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이 엑셀 파일을 사용했을 때 우리가 앞에서 그 제시 방식을 시리얼로 하면 역시 이제 고정된 방식으로 해놓은 거니까 뭐 엑셀 파일을 사용해서도 고정된 순서로 나오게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방식은 재인 검사 시에도 단어가 무선적으로 제시되기를 설정해 놓으려고 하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엑셀을 사용한 조건 파일이 기본적으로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왔던 단어면 1, 처음 나온 단어면 키보드 2를 누르도록 설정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결과 반응값들은 엑셀 데이터 파일로 저장되고 나중에 이제 우리가 데이터 분석까지 해보는 걸로 한번 해봅시다. 우선 이번 시간에는 재인 검사 만드는 것까지, 그죠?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데이터 분석하는 방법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뭐 사과가 나오면 1번 키를 누르고 뭐 피망이 나오면 이제 2번 키를 누르게 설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뭐 심리학을 배운 친구들은 알겠지만 기본적으로 회상검사보다는 재인검사가 더 쉽죠. 왜냐면 기본 앞에서 주어진 단어들 또는 주어지지 않은 단어, 어쨌든 인출 단서가 주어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회상검사보다는 재인검사가 더 쉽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요 재인검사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우선 뭐부터 해야 되냐면 엑셀 파일로 조건 파일 한번 생성해 봅시다. 우선은 미리 알려둘 것은 우리가 앞에서 버전 2, 그렇죠? 계열위치효과 버전 2 실험을 바탕으로 요 버전 3를 업그레이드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선은 근데 선생님 아까 우리가 앞에서 자극 제시할 때 엑셀로 조건 파일을 생성했잖아요. 그쵸. 근데 이번에는 데이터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죠? 재인검사는 내가 1번 키, 2번 키를 특정 단어들이 랜덤하게 나오고 거기에 따라서 1번 키와 2번 키를 누르는 반응을 받아야 되니까 여기서도 자극을 어떻게 제시할지, 그죠? 그리고 올바른 키가 무엇인지를 이 엑셀로 조건 파일을 생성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보면 변수 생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테스트 워드, 여기서 테스트 워드는 제시되는 단어들이죠. 그죠? 제시되는 단어들. 그래서 아까 했듯이 앞서 제시되었던 단어 10개, 그리고 이번엔 재인 검사 시 처음 나올 단어들을 얘한테 엑셀에다가 입력해 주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그 변수명을 테스트 워드라고, 여기 테스트 워드라고 해놨어요. 두 번째는 그러면 내가 아까 앞에서 나왔던 단어면 1번이고 잘못된 처음 본 단어면 2번 키를 내가 누르기로 설정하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correct key입니다. 그죠? 재인 검사 시 받을 반응 키의 변수. 그래서 사과, 감자, 의자, 구름, 시계 이거 나왔던 단어, 앞서 나왔던 제시되었던 단어는 1을 눌러야 올바른 키야. 그 다음에 연필, 분수, 볼펜, 피망 이런 단어들은 처음 나온 단어이기 때문에 이거는 2번을 눌러야 올바른 키야를 미리 지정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미리 얘기하면 좀 이따 psychopy에서 설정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만약 사과가 나왔을 때 1번 키를 누르면 정답. 여기 표시가 됩니다. 엑셀 데이터에서. 근데 만약 사과가 나왔을 때 2번 키를 누르면 너 틀렸어. 이 값들이 여기 입력이 돼요. 저장이 됩니다. 따로. 요게 또 장점이죠. 그래서 그러면 나는 엑셀만 분석 가지고 엑셀 분석을 통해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이 피험자가 올바른 키를 몇 개를 눌렀는지, 그렇죠? 또 몇 번에서 올바른 키를 제대로 눌렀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이해됐죠? 그렇죠? 그래서 아, 제가 또 여기다가 아이디를 빼놨는데, 아, 아이디를 여러분들 아이디 만드는 게 훨씬 더 용이합니다. 아이디 만드는 게. 그래서 아이디 1, 2, 3, 4, 5, 6, 7, 8, 9, 10, 11, 12 이렇게 써놓는 게 훨씬 좋아요. 네, 여기서 지금 빼놨어요, 제가. 자, 어쨌든 test word 변수, 그 다음에 앞에서 제시되었던 단어 10개, 재인 검사지 처음 나올 단어 10개, 그 다음에 correct key. 그래서 앞에서 나온 단어는 11111, 처음 나온 단어들은 2, 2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요것을 또 저장하면 되겠죠. 저는 이 파일명을 test list, 그죠? Test list라고 엑셀 파일을 저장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그 실험이 있는 폴더 안에다가 저장을 해두면 되겠죠. 됐죠? 이렇게 생성을 해놓고 그 다음 이제 검사 루틴과 루프를 설정해 줘야죠. 우리가 앞에서 테스트의 루틴과 테스트의 그 루프를 설정해 놨잖아요. 마찬가지 검사니까 검사의 루틴과 루프를 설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실험의 flow를 보면 자, 여기 테스트, 그죠? 단어들이 제시가 되는 거죠. word list가 제시가 된 다음에 검사는 어디서 하겠어요? 요 단어들이 제시된 다음에 여기서 검사가 이루어지겠죠. 그죠? 그럼 여기서 요 부분에다가 생성을 해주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실험 flow상에서 자극 제시가 끝난 뒤에 재인 검사가 실시되고, 그러니까 뒤쪽에 테스트 루틴을 입력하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insert routine, 그죠? 여기 insert routine을 클릭하면 이 팝업 창이 뜹니다. 그래서 new routine. 그래서 저는 이 루틴의 이름을 테스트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테스트 입력하고 그 다음에 OK 누르면 자, 어느 위치에 설정할 거야? 아까도 얘기했듯이 자극이 제시된 다음에 요 뒤에, 그죠? 여기다 설정해 놓고 클릭을 하면 여기에 테스트 루틴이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요 창에는 그 새로운 테스트 창이, 그죠? 루틴 창이 생기겠죠. 그죠? 여기까지 됐나요? 테스트 페이지가 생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루프를 생성해 줘야겠죠. 루프를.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그 엑셀의 컨디션 조건, 그 조건 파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것을 불러와서 구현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다 이제 insert loop를 클릭하고 이 루프의 위치를 설정해 줍니다. 그죠? 설정해 주고 이제 팝업 창이 뜨겠죠. 그래서 trial, random, trial 뭐 여기 nlaps, 그다음에 random seed 뭐 이런 것들이 쭉 떠요. 그다음에 뭐 컨디션 이게 뜨는 거 이거 앞에서 우리가 했던 것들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루프의 위치를 설정해 주고 이 루프의 속성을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name, 그죠? loop name은 저는 이제 test list라고 이름을 붙였고 루프의 타입은 우리가 단어는 기본적으로 랜덤하게 제시할 거야 잖아요. 그러니까 랜덤을 설정이 기본 설정돼 있고 그 다음에 nlaps는 우리는 재인 검사를 한 번 실시할 거죠. 한 번. 그러니까 총 20개의 단어가 랜덤하게 한 번 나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요 컨디션에서 요 조건에서 그래서 어떤 단어를 조건들을 불러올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아까 test list 엑셀 파일을 불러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아까 만들었던 20개의 조건들, 파일들이 단어들이 있고 그다음에 그 반응값들이 있죠. 그다음에 두 개의 파라미터. 그래서 우리가 test word하고 correct key가 여기서 이렇게 뜨게 됩니다.
됐죠? 그러면 오케이. 짠 누르면 이렇게 루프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플로우 창에서 단어가 제시되고 나서 그 다음에 재인 검사가 실시돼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줘야 돼요? 루틴을 설정해 줘야겠죠. 그 문자 자극들에 대한 특성들을 우리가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text T를 클릭하면 이제 text property가 뜨겠죠. 그래서 요 name은 test property라고 저는 이름을 붙였고요. 그 다음에 duration은 내가 1번 키를 누르면 넘어가게, 2번 키를 누르면 넘어가게 설정해야겠죠. 시간을 지정해, 물론 이제 재인 검사에서 시간을 지정해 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너 특정 시간 내에 답을 안 하면 그 0점 처리돼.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키보드를 누르면 넘어가게 설정을 하기 위해서 요 시간 duration은 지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지웠고, 그 다음에 요 텍스트는 우리가 개별의 텍스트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엑셀의 조건 파일에 입력했던 것들을 불러오는 거니까 요 달러 표시에 요 테스트 워드 앞에 저장했던 이 변수명을 여기다가 불러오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달러 표시 테스트 워드 값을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뭐죠? 이 사과, 감자, 의자, 구름 이것들이 매 이런 속성들이 적용돼야 돼 라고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set every repeat를 설정해 줘야 됩니다. 이거 잊지 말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set every repeat를 설정해 주고 그 다음에 OK 클릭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ext property도 설정해 줘야겠죠. 이거는 이제 앞에 줘서 설정한 것은 그 검사 그 학습 시에 나오는 단어들에 대한 설정인 거고, 이거는 이제 재인 검사 시 나올 단어들의 속성을 설정해 줘야 되니까 이것도 기본 바탕은 회색의 아 이거 이제 이건 회색이 아니라 흰색, 그죠? 흰색 단어가로 설정이 돼 있으니까 이 단어색, 그래서 여기서 이제 검은색으로 설정해 주고 글자체도 나눔 고딕 써주고 글자 크기는 0.09 설정, 그죠? 그다음에 오케이 눌러주면 이제 재인 검사가 완성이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재인 검사 자극이 나오는 것이 완성이 된 거죠. 그죠? 이제는 뭘 해야 돼요? 반응키를 설정해 줘야겠죠? 반응키. 이제 반응키 설정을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우선은 키보드, 그죠? 그래서 favorite에서 키보드를 클릭하고 keyboard response property 속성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서 뭐 다른 거 볼 거 없고 여기서 1, 그죠? 그래서 2, allowed key, 그죠? 허락된 키는 1번 키와 2번 키예요. 그래서 엑셀 조건에서 내가 1번 키와 2번 키라고 설정해 놨으니까 여기서 나도 이제 allowed key를 여기서 1번이 하고 2번을 사용할 거야 라고 이제 설정을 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데이터 값, 데이터 값. 요게 이제 중요한데 이 키보드 재인 검사 반응을 받을 때 요 key response property에서 요 베이직 다음에 요 데이터가 있습니다. 요 데이터를 클릭하면 요게 떠요. 그래서 요 store correct key는 뭐냐면 올바른 키를 눌렀는지를 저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0, 1로 나와요. 0, 1. 그래서 제대로 된 키를 누르면 내가 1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과하는 앞에서 나온 단어였잖아요. 그러니까 1번 키를 눌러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1번 키를 누르면 얘가 정답이야. 1로 저장이 됩니다. 근데 1을 눌러야 되는데 2를 눌렀다 라고 하면 0 값으로 저장이 돼요. 그래서 올바른 키를 눌렀는지 저장을 해놓기 때문에 분석 시 아주 용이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correct answer. 그러면 도대체 뭐가 사과가 나왔을 때 1번이 정답이야, 2번이 정답이야 를 또 얘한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미리 저장해놨죠. 엑셀에다가 우리가 correct key라고 해서 미리 저장해놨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달러값, 달러 correct key. 그러니까 요 변수명 그대로 대문자 소문자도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입력을 여기다가 해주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OK 누르면 이제 요 루틴 창에서도 이렇게 기본값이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실험의 기본적인 틀이 완성이 된 거예요. 한번 여러분들이 실행을 한번 해보죠. 참가자 그 데이터 이 실험 어디다 저장할지 하고 뭐 이런 거 다 저장을 눌러놓고 실행을 누르면 실제로 그 학습 시 나온 단어들이 제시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재인 검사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뭐가 문제냐면 트라이얼이 이제 단어 나오고 나서 재인 검사가 어차피 똑같은 단어들이 나오니까 이게 언제 재인 검사가 실시되지 이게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정확히 실험하려면 모두 만들어줘야 돼요. 학습 시작 지시문, 재인 검사 시작 지시문, 그다음에 검사 종료 지시문까지 요 세 개의 지시문을 각각 루틴을 껴줘서 여러분들이 실험을 완성해서 한번 실험을 끝까지 한번 완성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계열위치 효과에 대한 재인 검사 실험이 완벽히 구성이 되게 됩니다. 됐죠? 그렇죠? 뭐 요 지시문은 우리가 앞에서 다뤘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만들어 보죠. 이거는 해봐야 됩니다. 보는 것만 가지고는 안 돼요. 보는 것만 가지고 안 됩니다. 직접 만들어 보고 이거 왜 안 되지? 뭐 이런 것들을 겪어봐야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하고 그 다음에 학습 시작 지시문, 재인검사 시작 지시문, 그 다음에 검사 종료 지시문을 만들어서 한번 지시문 입력하는 것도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재인검사 실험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재인검사를 통해서 나온 데이터를 어떻게 불러오고 어떻게 분석할지에 대해서 한번 또 다뤄보도록 하죠. 네, 수고 많았습니다.